안녕하세요. 보타닉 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애닛이다 이야기를 해 볼게요. 노란 꽃대가 봄을 알리는 화사한 색감이고요. 이렇게 수많은 꽃대들이 올라와 있지요. 작년 가을에 가지치기를 깔끔하게 해서 외목대 수영을 좀 만들어 보았어요. 그리고 가지치기 한 것들은 삽목하여 다른 개체들로 키웠답니다. 애니시다는 레몬양의 향기를 가지고 있고요. 양골담초라고도 한답니다. 올 봄에는 이렇게 노랗고 예쁜 엔이시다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집에서 키우기에도 까다롭지 않고 물과 햇빛만 잘 비치는 집이면 얼마든지 이렇게 화사하고 예쁜 애니시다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름철에는 가지치기한 것을 삽목하면 뿌리도 잘 내리는 편이고요. 다만 물을 말리면 삽목이 잘안 되더라고요. 저면관수 방식으로 애니시다를 한번 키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봄을 알리는노란색이 아주 예쁜. 아카시아 꽃을 닮은 것 같기도 한에니시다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might as well have nothing but old boyfriends still scare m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keeps on imagining things i know aren't happening i start to believe that you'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usband baby i'm just asking do you think i'm gonna be the last one